한국의 젊은 축구 선수 이강인이 프랑스 프로축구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의 공식 데뷔전에서 탁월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그러나 이날 피에스지는 득점 없는 무승부로 마무리하게 되었다. 이강인은 한국 시간 기준 십삼 일 프랑스 파리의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개최된 이공이삼 이공이사 시즌 리그 일 개막전에서 피에스지와 로리앙의 경기에서 선발 출전하여 후반전 삼십칠 분부터 팔십이 분까지 경기에 참여했다. 지난달에 스페인의 마요르카에서 프랑스 무조건 강팀 피에스지로 이적한 이강인은 이날 활발하게 그라운드를 휘저으며 기대에 부응하는 데뷔 경기를 펼쳤다. 비록 득점은 하지 못했지만 그는 오랜 거리를 이은 패스와 압박을 거는 능력을 뽐내며 기대를 모았다. 또한 코너킥과 프리킥 역시 맡아 실력을 보여주었다. 이전 시즌까지 피에스지의 공격을 주도했던 킬리안 음바페와 네이마르가 이번 시즌 첫 경기 출전 명단에 포함되지 않았는데, 이로 인해 이강인은 피에스지의 오른쪽 공격수로 나서게 되었다. 새롭게 영입된 스트라이커 곤살루 하무스는 중앙에, 마르코 아센시오는 왼쪽에 배치되었다. 이강인은 전반 팔 분에 수비수 세 명을 피해 들어가며 하무스에게 슈팅 기회를 만들어주었고, 이를 시작으로 계속해서 로리앙의 수비진을 압박했다. 전반 십육 분에는 오른쪽에서 중앙으로 침투하며 왼발 슈팅을 시도했으나 이는 육탄한 수비에 막혔다. 후반 초반에도 이강인은 날카로운 슈팅을 연달아 시도했는데 후반 칠 분에 골대 위를 빗나가는 중거리 슛이 특히 안타까웠다. 이강인은 경기 후반 삼십칠 분에 위고 에키티케와 교체되며 피로한 상태에서 퇴장하게 되었다. 피에스지는 경기 동안 칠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공 점유율을 기록하며 로리앙을 압도했지만 득점을 얻어내지 못했다. 로리앙은 수비를 굳게 지키면서 가끔씩 날카로운 공격을 펼치며 골 근처에서 위협을 줄 수 있는 상황도 만들었다. 전반 사십이 분에는 로리앙의 로랑 아베르젤이 중거리 슛을 날려 피에스지 골대를 맞췄다. 축구 기록 사이트 후스코어드닷컴은 이날 이강인을 피에스지 선발 선수 중 네 번째로 높은 평점을 주며 선발 공격진에서는 가장 높은 육 점 구이 평점을 부여했다. 이강인은 드리블을 사 번 시도하여 삼 번 성공하였으며 패스 성공률은 팔십팔 퍼센트로 나타났다.